참 세상이 변했죠. 예전에는 옷을 살 때는 동대문 도매시장에 가방을 메고 가거나 백화점을 쇼핑한다거나 아니면 쇼핑몰을 본다거나 했는데, 지금은 우리만의 그 공간 속에 어, 나를 키운다고 거울 속에 있는 나를 예쁘게 만들려고 모여주셨잖아요. 그, 그 공간 안에서 제가 나와서 이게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시간도 너무 신기해요. 저도 신기해요. 제가 먼저 첫 번째 후다닥 보여드릴게요. 하, 참. 내가 검은색 자켓을 사거나 아이보리색 자켓을 샀을 때 내가 밑에다 뭐 입지? 그럼 반포맘이 지난주에 추리닝 같은 셋업 슈트라고 얘기했죠. 한 벌이에요. 스판도 당연히 있겠죠. 이런 모든 마감이 퀄리티가 높은 게 아니라 퀄리티가 참 어디서 만드는 거야. <laughs> 자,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쁜데?
검정인데 여기 가까이 가볼게요. 시접을 바느질, 박음질 하나하나 다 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하, 그래도 대한민국이 살아있다. 아직은. 그죠? 요렇게 요런 검정색 바지예요. 폴리인데 봄에 검정색 슈트 자켓이랑 혹은 내가 위에 점퍼랑 입었을 때 클래식하게 내가 보이고 싶다. 그리고 내가 요런 거는 나시도 사, 아, 민소매도 사고 싶었고 바지도 추리닝인데 슬랙스 같은 거 하나 사고 싶었다. 그러면 요걸 한번 보세요. 참 예뻐요. 여기 무슨 어떤 스타일의 디지털 프린팅 라벨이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리면 나중에 요거 물어보세요. 사진에는 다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 제가 좋아하는 명품의 빈침이 이렇게 있어요. 요렇게. 야, 이거 밀파 원단 같은 느낌인데 어떤 원단인지는 봐야 되겠죠.
네.
요건 폴리 계열인데 요 원단이 뭐죠?
폴리입니다.
폴리죠? 근데 색깔도 그렇고 퀄리티가 하, 참 이거를 가릴 수도 없고 참, 요거를 다시 한번 부끄럽네. 아, 저도 이거 손으로 가릴게요.
음.
이게 그런 거야. 사실은 이런 게, 음, 나중에는 반포드레스의 모든 옷을 반포드레스에서 만들어서 파는 날 오겠지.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밝은 색으로 한번 보세요. 이런, 하, 참 어때요? 자, 요렇게 뒤도 보세요.
음.
참 이거 사이즈 오인가 봐.
네.
야, 이쁘죠? 그러면 제가 요런 걸 샀단 말이야. 그러면 요거를 들고 다니면서 백화점 가서 요 원단의 색깔과 톤을 맞추시면요, 하나의 슈트가 되는 거야. 셋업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옛날에 오피스룩의 그 느낌 있죠?
요 오늘 제가 입은 바지는요, 그냥 시장 바지인데 스판 좋고 고무 밴딩이 잘 돼 있어요. 근데 이게 한 사이즈 up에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입었어요. 요렇게. 요렇게. 세상에. 어때요?
어우, 잘 어울리십니다.
아유, 그냥 옷 자체가 하나의 틀이 이렇게 있어요.
엄마님.
여기 이렇게 보면은, 야, 이거는 전형적인 원단과 박음질과 어떤 그 디자인이 전형적인 엄마들이 좋아하는 그 브랜드 스타일인 거예요. 그리고 그 브랜드의 스타일에서 많이 변형된 트렌치 코트를 색깔을 아주 black and gray로 세련되게 연출했어요. 봐봐요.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laughs> 미치겠다. 근데 요거를 어떻게 입느냐. 저는요, 요렇게도 입어요. 요런 거를. 자, 요렇게 제가 입어볼게요. 트렌치 코트인데 요런 느낌. 자, 그냥 있는 그대로. 요렇게 입었어요. 요렇게 입었는데, 자, 쏘세요. 근데 옆에 보면 셔츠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내가 셔츠를 입었는데 트렌치 코트야. 봄 자켓으로 입을 수 있고, 솔직히 요런 거는 뭐 자켓 대용으로 검정색을 입어야 될 때 입어도 충분히 되긴 되는데, 여기가 너무 캐릭터 스타일이니까 요거는 슬픈 장송 그렇겠죠? 여기 보면 케이프도 있네요. 요거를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하신 다음에 집에 있는 스카프, 명품의 스카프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럼 요렇게 단추를 요렇게 요거를 단추 구멍에다 넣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요렇게 한 상태에서, 그죠? 요런 단추가 크니까 여기다가 단추를 싸게 단추 형식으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요렇게.
어우, 이쁠 것 같아요. <laughs>
네, 요렇게 해서 단추가 일단 포인트 포인트별로 이렇게 요런 거는 넣어주시고 한번 해보는 거지. 우리는 뭐 일단 아니면 말고 정신. 일단 요렇게.
자켓 여유가 좀 어떨까요?
얘는 지금 오오 사이즈죠.
네.
좀 넉넉한 것 같은데요. 이거 육십육 사이즈는 칠십칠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요렇게 입어도 요런 거는 자켓 같은 거 입으셨을 때 단추가 내가 포인트가 될 것 같아. 그러면 요렇게 케이프처럼 요렇게 입으면 뭐 덜 잠바 같고 좀 나름 브랜드 스타일에서 좀 특별하게 내가 친구들하고 갔을 때도 좀 모임에 갔을 때도 좀 이래, 요런 느낌. 뭐, 어, 너 그 옷이 뭐지? 뭐, 뭐야? 이렇게 스카프가 붙어 있는 거야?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요렇게도 코디 한번 해보세요.
네.
뒤가 좀 나 부끄럽지만 혹시라도 보셨죠? 근데 벌써 요렇게 생겼어. 옷이 요렇게 생긴 옷이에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들었을 때 암홀이라든지 암홀이 밑에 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요런, 요 정도 내 팔에서 한 십 센티미터 떨어졌을 때는 이게 좀 크게 나온 거야.
음.
이렇게 된 건 좀 작은 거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칠십칠 언니가 육십육 욕심내도 되니까 한번 사이즈 꼭 물어보세요. 그냥 폴리에, 폴리. 가격이 얼마지?
이십팔만 오천 원이요.
예, 폴리, 폴리에. 양가죽 아니겠지?
가죽은 아닌 듯 합니다.
예, 레자예요, 레자.
네.
레자인데 트위드 자켓처럼 혹은 사파리의 봄의 어떤 활동을 좀 줄 수 있는 요렇게 생겼. 엄마야, 여기 이게 있었구나.
아이고 이쁘다. 아 멋스러워요.
아, 이거 이쁘네. 어머, 요거 참 예쁘네. 이거 사이즈가 한 사이즈인가요?
네. 지금 오하고 육육 있어요.
육육이네.
네.
아, 요거 그래도 칠까지는 맞겠다. 요거는 요 사이즈는 제 사이즈고 한 사이즈 큰 거는 육 반에서 칠, 칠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가 넉넉하고 <laughs> 이렇게 생겼네.
어우 너무 이쁜데.
이렇게 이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참 잘 만들었네. 치마 입어도 예쁠 것 같죠?
어 맞아요.
이렇게 부드러움이 있는, 이렇게 이렇게 마구마구 했을 때 부드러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예쁘네. 베이지색이 참 예쁜데요.
그러네.
오늘따라. 저는 이제 소매를 좀 걷는 편이에요. 근데 제 스타일대로 이제 입어볼까요? 이렇게 입는 거.
아우 라인감 있게 뒤에 뒷모습 진짜 이뻐요.
네, 이렇게, 이렇게 입는 거.
네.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내 스타일대로 입는 거.
아 이쁘다.
또 여기다가 뭐 벨트를 했을 때 가능할 것 같은데, 벨트도?
가능해요.
나름 벨트를 하셔가지고 살짝 사이를 피면 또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고, 활동적이고 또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아까 제가 원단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하잖아요. 요건 참 부드럽다.
아 그래서 양가죽인 줄 아셨구나.
어, 참 부드럽다.
음. 네.
그리고 이렇게 갖고 있어도 뭐 냄새라든지 어떤 그 이질감이 없어요. 옷이. 가죽이면 좀 소중히 다뤄야 되고, 비 올 때 또 입으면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러잖아요. 이거는 막 입어도 될 것 같고, 이 박음질 박음질이 참 이 원단으로, 이게 사실은 인조 가죽이지만 가죽 재질인데도 하나의 패브릭처럼 원단을 굉장히 섬세하게 잘 다뤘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들보들한 원단으로 보이게끔 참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촉촉함이 있어요. 그 일본 수입 원단이거든요. 굉장히 고가잖아요. 근데 요런 폴리들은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있지만 요거는 뭔가가 수분을 머금은 듯한 부드러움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제가 딱 보면은 아, 밀파 원단이구나. 또 미끄러움도 있어요. 쉽게 말하면 검정색 만들 때 밀파로 썼으면 검정색 자켓에 실크 느낌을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부드럽게.
너무 세련돼 보이네요.
자, 파랑색이에요. 파랑색으로 이렇게 입었어요. 이렇게. 요 파랑색 포인트가 참 예쁘죠? 그 다음에 밀파 원단의 그 느낌이 이렇게 손으로 느껴갔을 때 부들부들한 데다가 여기 보면 살짝 요 라인이 살짝 올라가는 그 라인도 예쁘죠? 이렇게 손이.
예. 앞에 하고 뒤에 하고 길이도 다르고.
그러니까 단 차이도 있고.
네.
그래서 다닐 때 뭔가 찰랑찰랑해. 뭔가가 찰랑찰랑해 옷이. 이렇게. 우리 반디 언니들이 옷을 산다면 저는 요런 건 검정을 추천하긴 하는데 봄이 되니까 또 좀 달라져요. 왜냐면 데님을 많이 입잖아요. 그럼 데님을 입었다고 생각하고 등을 싹 돌려서 올라가겠지만 이렇게 갈게요. <laughs> 이렇게. 자, 요렇게 보고 전체적으로 이 단, 이 지퍼도요. 그 브랜드의 이름이 있어. 참 대단해. 잠궈 볼게요. 요런 거 올라갈 때 느낌, 제가 한 번에 들어가나 이런 것도 다 체크하셔야 돼요.
야, 이거 잠깐만. 이건 사이즈가 크다. 이거 한 사이즈 아니지. 프리 사이즈네.
요거 프리 사이즈예요.
예, 프리 사이즈 같았어. 칠십칠까지 너끈히. 팔십팔 언니가 욕심은 내도 돼요. 근데 욕심은 내도 되는데 가슴 부분에 스카프로 잘 시연해서 하시면 요 부분이 혹시 핏감이 있을까봐. 근데 뭐 넉넉할 것 같기도 해요. 얘가 프리 사이즈인데 보통 브랜드 스타일의 프리 사이즈는요 팔십팔도 가능하거든요. 원래는. 근데 요새 반품이 안 되다 보니까 언니들의 지갑을 내가 막 흔들 수는 없잖아.
음.
그래서 한 번 더 신중하게 요렇게 생겼어요. 자, 쏘세요.
어, 이뻐요. 어, 귀엽다.
자, 등은 요렇게. 짠!
뒤태가
참 예쁘죠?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옆에도 아, 요런 거 참 잘 만들었다. 편안한 거 좋아하고. 이거 가격이 얼마죠?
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음, 네, 가격을 지금 방송 보신 언니들이 가격 보시다가, 자, 여기 보면은 요거 중요해요. 이게 이렇게 내려갈 때 여기에 탁 걸리면 한 번에 안 내려가니까 확 올리지 말고 적당한 선에서 탁 올라가면 끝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딱 걸리니까 그걸 착착착 내려서 내리셔야 돼요. 이거 S 스타일인가요?
네, 랑 스타일입니다.
아, 랑 스타일이에요?
네.
어머 어머 세상에. 요거 보세요. 그러면 내가 그 보통 반디 언니들이 방송을 보시다가 이런 걸 누가 입지? 그러면요, 요게 사이즈가 두 사이즈긴 한데 팔뚝이 도톰하시거나 좀 글래머 하시거나 목이 좀 짧은 언니들 있죠. 이런 시스루를 입으면 그게 다 없어져요. 회색 데님과 회색 반바지. 여기다가는 당연히 부츠를 신거나. 올봄 trend가 봄에 부츠 신는 건가 봐요. 백화점에 갔더니 요런 반바지에 부츠를 다 신겨놨어요. 근데 우리는 물론 그 부츠를 따라할 순 없지만 그래도 나지막한, 어, 간단한 세미 부츠 정도는 신을 수 있다. 그리고 얘는 그냥 양말 신고 스타킹 같은 거 검정색 레깅스 신고 로퍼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양말만 좀 귀엽게 입으면 요것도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예쁘네요.
어, 카고 바지에 주머니가 치마에 붙어 있고 H라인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가 배기 H라인인가? 뭐 이런 느낌? 다양하게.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입어야 되지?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워커라든지 아니면 부츠 같은 걸 신때 이 자체가 굉장히 뭐라 그러지? 빈티지하고 아웃도어 룩인데 뭔가가 내가 활동적인 사람? 야,
살랑살랑.
참, 참 이쁘게도 만들었어. 이런 게 사실은 팔십팔 언니들이 입으면 참 이쁘거든요. 오히려 요런 게 플레어 스커트가 날씬해도 보이고 여성스럽고. 근데, 근데 제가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그 언니들이 되게 궁금해하잖아요. 왜 브랜드에는 칠칠팔팔이 없을까? 그 고민스럽잖아요.
세상이 변했는데 예전에 칠, 팔이면 glamorous했기 때문에 옷을 잘 안 산다고 생각하시는 거야. 세상이 변했잖아요. 내가 몸에 껴도 난 자신 있게 입을 수 있는데 칠칠팔팔 왜 안 만들어? 앞으로 브랜드 관계자분들은요, 칠팔 언니들이 오히려 이런 세련된 스타일, 확실한 스타일, 화끈한 스타일을 잘 선호해서 잘 코디해서 입는다고. 이건 무슨 스타일인가 봐요.
네.
근데 요런 거는 우리가 충분히 많이 볼 수 있는 스트라이프의 블라우스긴 해요. 근데 요 특징이 요런데 블라우스. 근데 요게 입어볼게요. 따갑지 않을까? 내가 이거 벌써 볼 때 언니들 거 저거 따가울 것 같은데 이런 생각 하셨을 거야. <laughs> 근데 저도 이거 따가웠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일단 입어볼게요. 그리고 밑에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 그럼 나는 이걸 어떻게 입냐? 흰색 청바지, 흰색 데님이나 흰색 청이나 흰색 계열의 치마라든지 아니면 또 네이비 계열의 어떤 청바지랑 입었을 때 굉장히 유니크한 엄마만의 스트라이프 남방이 되지 않을까.
거든요. 방송 종료 후에 밴드에서 오픈을 합니다.
어머, 이게 얼마죠? 어머나.
요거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셋업 top. 네, sleeveless top. 네.
세트로?
아니요, top.
아, 그치.
네.
깜짝 놀랐어. 세트로 십이만 원 얼마 이거 무조건 사야지. <laughs> 깜짝 놀랐어.
그렇죠.
밑에 뭐 마감은 제가 말 안 해도 그 반디 언니들이 받으시면 다 아실 거예요. 세상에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gasps>
아, 예쁘다.
이쁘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방송 중에 막, 와, 반포만 감탄사 많이 한다는데 오늘은 감탄사를 안 할 수가 없지.
하이 퀄리티네.
이렇게 잘 만들어. 여기 보면은 더울 때 한여름에 이거 요것만 입고 다니면 좀 민폐인가요? 시스루 입어도 되고. 그리고 요게 장점이 등이 좀 더 파였어요. 근데 그 느낌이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뒤로 넘어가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가 뒤가 푹 파였는데 딱 붙어 있어. 배 부분 볼까요? 요렇게 고무줄로 쨍쨍하게 잘 돼 있어. 쨍쨍하다는 게 불편하거나 이러면 제가 아 이거 아프다고 이건 뭐 어떻게 하지? 이거 딱 맞게 안정감 있게. 그리고 이 고무 밴딩인데 이 정장 와이드의 이 느낌을 쫙 잘 냈어요. 옆에 이 조거 느낌까지. 조거는요 옆에 공단 느낌으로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하이웨이처럼 쭉 떨어지게 그 멋스러움이, 만약에 이게 없다 그러면 그냥 일반 정장 슬랙스의 느낌으로 그냥 어 너 정장 슬랙스 입었나 보다 할 텐데 이게 있기 때문에 그 고급스러움이 또 한층 더 일부러 넣었네. 야, 이렇게 예쁘죠?
네. 셋업으로 입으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
예쁘죠? 근데 제 생각에 이거 뒤집어 입어도 예쁠걸? 안 되나? 근데 예뻐요. 등도 예쁘죠?
근데 라인이 앞쪽이 조금 짧고요. 뒤로 갈수록 예, 단차가 있네요.
어. 그럼 요거를 요렇게 한번 입어볼까요?
그래, 이렇게 이런 걸 자켓 안에 입을 때 요렇게 입는 거야. 이렇게 한 벌로. 그러면 내가 옷 코디 못하고 막 나 막 머리 아파 죽겠어 할 때는 요거 딱 입으시고 그냥 자켓을 입던지 이런 양가죽을 입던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쁘네요. 얘는 작품이네요. 아이보리색도 한번 입어볼게요. 그러면 여기
밴딩 팬츠 십사만 오천 원이고요. 네.
음, 그럼 위에 거를 따로 살 수 있는 거야?
네. 각각 판매가 됩니다.
이쁘네요. 그러면 위에 거를 따로 보셔도 되고 바지는 바지대로. 괜찮은데요?
네. 아, 이쁩니다.
여기가 세상에 이렇게 하늘하늘 하면서도 고무 밴딩이면 여기가 좀 우글우글하거나 뭔가 그럴 텐데 요 라인 옆에 라인 쫙 떨어지고 요렇게, 야, 요렇게 보세요. 야, 요게 오, 육 사이즈 육 반까지 상의는 간, 가능할 것 같아요. 보통 이 탑은 하나 정도 갖고 있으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조금 전에 입으셨던 sleeveless top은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제가 그냥 같이 입고 나왔어요. 대땡 스타일의 또 사, 사카인가요? 뭐 그 스타일로 입었는데 얘는 뭐 그냥 이렇게도 입지만 얘는 뭐 다양하게 입을 수 있을 거예요.
네.
추리닝 느낌으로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이런 데다 입어도 되고 onepiece 같은 데도 입어도 돼요. 근데 여기 치마가 또 관건인데 역시 여기는 좀 유니크하고 이제 카고 바지를 치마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옆에 맞죠?
네.
그죠? 이렇게 맞죠?
예, 예, 맞아요.
옆 트임도, 예, 이렇게 옆 트임도 보통 이 트임이 있을 때 여기 안에 트임이 없이 할 텐데 여기는 좀 아코디언 주름같이 넣어가지고 안을 안 보이게, 내 살을 안 보이게 <laughs> 이렇게 해놨어요.
맞는 것 같아요. 오, 이쁘다.
그 여기가 허리를 이게 원 사이즈인가요?
오육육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오, 육 사이즈 사시고요. 마른 언니들도 이건 또 가능해. 이거 이게 이렇게 그 줄여, 줄여주는 게 아주 날씬하게. 그럼 요런 거는 이렇게 카키색이라든지 검정색이라든지 좀 빈티지한 폴라티 있죠. 이게 막 엔-, 빈티지하게 수술 같은 거 좀 터들터들한 거 그렇게 입으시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청남방 같은 거 하나 걸치셔서 벨트를 하셔도 이쁜 청바지 같은 느낌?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오, 스커트가 되게 멋스러워요. 약간 카고, 예, 말씀하신 대로.
그치? 되게 유니크한 스타일.
네. 주머니도 있고 포켓도 있고. <laughs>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좀 좋은 점은 날씬한 언니들이 좀 안정감 있게 옷을 좀 코디를 할 수 있다. 이런 치마가 그냥 입었어요. 일단 입고, 이거 사실은 벨트 안 해도 돼.
네.
이 바지가 무슨 무슨 사이즈 나오죠?
지금 오오육육 사이즈 나오고, 아, 잠시, 오육칠까지 나와요.
그리고 이거 오육이야? 와, 이거, 이거는 딱 맞는 오육칠이야.
네.
이거 사사 사이즈가 맞아.
오.
사사 반 오, 마른 언니가 맞아. 그러면 한 사이즈가 다 작은 거야.
한 치수 작게.
저한테 이렇게 맞으면요, 이 바지 진짜 핏감 있게 잘 나온 거거든요. 이렇게 생겼어. 벨트 안 해도. 세상에 이렇게 멋있게. 이 브랜드의 바지가 역시 다르네, 핏감이.
아, 이쁘다.
사사오, 육칠이야.
네. 그 본인이 입는 사이즈, 산 사이즈 업해서.
업 하시는 게 좋아. 내가 뱃살이 좀 있다 그러면 육십육 사이즈 사셔야 돼요.
네.
스판기 없거든요. 근데 요런 바지가 왜 예쁘냐면 사실은 진심 예쁜 거는 스판이 없는 거고, 또 요런 멋부리는 용이거든요. 운동화 신어도 예쁘지만 전 요런 거 <laughs> 걷지 좀 말라고 맨날 하시는데 요렇게 걷어서 표현하기 참 좋아요. 동동 걷어도 되고, 동동 걷으면 요런 느낌? 그러면 좀 배기 느낌도 나고 요런 느낌? 한 번 걷으면 요렇게. 이거, 이거의 사이즈가 뭐뭐 있어요? 이 바지?
바지 사이즈는요, 지금 와이드 바지 칠칠까지 있습니다. 오, 육, 칠.
이거 여신 바지네.
네.
여신 바지예요. 우리 맨날 방송 중에 여신 여신 하죠. 이거 봐봐요. 이렇게 스판에다가 고무 밴딩에 이렇게 딱 맞는데 편하기까지 하고, 여기가 좀 짧지만 그게 짧은 게 핏감이 있어서 참 편하다. 그리고 엉덩이 살짝 당겨 올라가도 그게 불편하지 않아. 오히려 그게 좀 힙을 좀 잡아주는 것 같은. 핏감이 일단 예뻐. 자, 이렇게 요런 핏이에요. 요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건 정 사이즈예요. 오육칠. 이렇게. 저 이 바지 사겠지. 이 벨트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음.
와, 이쁘네요.
네.
아주 이쁘네요. 아주. 지금 여기 꾸불꾸불 하죠? 마이크 들어가고 한데
하객룩으로 추천입니다.
무조건이지.
네.
얘는 그러니까 이, 이런 치마가, 그러니까 제가 막 무조건이지 사라고 이런 것보다 요런 치마를 나, 생산 자체가 힘들겠죠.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만 맞다면 오육 사이즈, 정 사이즈. 얘도 육 반 아리까리. <laughs> 오육 사이즈.
네.
요렇게 맞아요. 아우, 완전 이거는 이렇게 걸어 다니면 제가 이거 꾸불꾸불 하죠. 걸어 다닌다고 생각해봐요. 여기다가. 자, 이렇게도. 이거는 뭐 요런 게 우리 그 국룰이지.
맞춤인데?
우리 그 뱃살 있는 언니들의 코디 국룰이에요. 아우, 아예 허리 잘룩하게 이렇게 입어서 이렇게.
허리 잘록하게 보이면서.
제가 근데 여기 가까이 오면은 그 치마가 안 보이잖아. <laughs> 허리끈인데 제가 하지 않았어요.
네.
보통 허리끈이 있어도 하지 말고 그냥 빼세요. 저는 안 하는 걸 추천해요. 이렇게. 저한테는 요렇게 낙낙하니까 오 반 언니가 요게 딱 맞아요. 그리고 요게 살짝 배 위로 올리세요. 배가 좀 나왔다 그러면 배가 밑으로 들어가게. 배 걸치지 말고 배 똥배 위에다가 올리세요.
요렇게 입었어요. 요렇게 입는데, 야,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 가볼까요? 이렇게 됐어요.
아니, 스커트에도 이뻐요. 네.
이렇게 이 스커트가 살짝 네이비빛이 있어서 스트라이프가 이상하지 않은 거야.
스커트에도 잘 어울려요.
요렇게 목걸이를 넣고, 이거 지금 사실은 위에 있는 레이스가 힘이 있어서 빳빳한 느낌이 드는데 개인적으로 이게 거슬릴 수도 있는데 괜찮네요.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어, 이뻐요, 이뻐, 이뻐.
이거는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 아까 하얀색 바지 위에 딱 입고 딱 연출하고 그냥 나가면, 이제까지 스트라이프의 남방은 요 느낌이 아니잖아요. 느낌이 되게 멋있는, 그 다음에 목주름을 가려주고 내 얼굴을 좀 이렇게 꽃받침처럼 정리를 딱 해주는. 어이구, 이쁘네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말이 필요 없네요, 얘는.
이렇게. 여기 지금 단추가 있나 봐. 아, 없네. 어머 어머. 단추가 없지?
그렇게.
그지? 엄미.
트임으로 그냥 입는 스타일인가 봐요.
잠깐만. 어, 그래. 어머 어머. 나 지조 있는 여잔데 요렇게 입나 보다. 이렇게. 근데 자, 요렇게. 이렇게 쪽쪽쪽쪽쪽. 오, 오, 신기한데요? 요렇게.
대표님 좋아하시는 스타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 이렇게 들어가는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요런 느낌이에요. 치마 위에 입어도 되고 청바지 입어도 되는 우리들만의 티셔츠예요. 예쁩니다. Good. 예쁘네요, 아주.
입으니까 더 이쁘네요, 걔.
그러니까 입으니까 더 예쁘고 편안하고, 이건 사이즈 오, 육 사이즈죠.
네. 네.
요거 칠까지 가능. 칠까지 샵 가능입니다. 아주 예쁘고 귀엽고 러블리하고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라인이 반포드레스 라인이 있네. 요거까지 아주 예쁩니다.
아,
짠!
너무 이뻐요.
짠!